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머리가 자꾸 앞으로 꺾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신경을 많이 쓰거나 과로하면 더 심해지는데 머리를 애써 세우려고 하다 보면 목이 긴장되면서 머리가 좌우로 떨리기 시작합니다. 이만저만 불편한 게 아니어서 많이 답답해 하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머리가 본인도 모르게 앞으로 꺾이면서 떨리는 증상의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사람이라는 존재의 특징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자연계의 동물 중 유일하게 직립해서 움직입니다. 직립하려면 위에서 내리 누르는 기압과 아래에서 끌어당기는 중력을 이기고 곧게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를 한의학에서는 양기라고 합니다. 양기는 아래에서부터 위를 향해 올라가는 힘을 말합니다. 양기는 눈, 코, 귀, 입까지 잘 전달되어야 잘 보이고 듣고 맛보고 냄새를 맡을 수 있습니다. 즉 양기가 잘 상승해야 뇌 활동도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양기는 뇌혈액순환, 뇌척수액의 순환 등 뇌순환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자, 이제 양기가 부족해지면 어떤 상황이 생길까요? 우선 우리가 기압과 중력을 이기는 힘이 약해짐을 금방 유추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자신도 모르게 머리를 자꾸 숙이는 현상이 생깁니다. 사실 겪어보지 못한 분들이라면 이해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가족들이 볼 때마다 왜 그러냐고 자꾸 고개를 들라고 하는데 본인도 모르게 머리가 앞으로 떨구어지니 실로 답답할 따름입니다. 게다가 고개가 안 꺾이게 하려고 긴장하다 보면 자꾸 목에 힘이 들어가면서 머리가 좌우로 떨리는 증상까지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머리가 앞으로 꺾이면서 떨리는 증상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치료의 기본 출발은 양기의 보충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노화, 과로, 영양의 불균형 등이 오랜 시간 누적되면 점차 양기가 고갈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기를 보충하면서 위로 끌어올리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양기의 보충과 더불어 이미 긴장된 목 주변의 경직을 풀어주는 치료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머리 떨림의 한방병명은 바람풍자를 써서 풍두선입니다. 풍자가 들어가는 뒷목 부위의 경혈인 풍부, 풍지, 예풍혈 부위의 경직이 풀어져야 뇌순환이 원활해집니다. 이를 위해 해당 경혈을 직접 풀어주는 침과 약침 치료를 시행하면서 양기를 상승시키는 처방에 강활, 방풍 등의 거풍환한 약재를 반드시 배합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요즘에는 허리가 완전히 구부러지는 분들을 찾기 힘듭니다. 그만큼 영양 공급이 좋아지고 육체적으로 힘든 일이 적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잘 관찰해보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노화와 함께 허리가 굽어지는 현상이 생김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머리가 자신도 모르게 꺾여지고 떨리는 현상과 허리가 구부러지는 현상이 별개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허리만 숙여지는 것이 아니라 목을 시작해서 전체적인 척추가 꺾여지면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풍선에서 바람이 빠지듯 몸에서 양기가 빠져나가면서 몸이 오그라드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어느 날부터 목의 꺾임과 떨림이 동시에 시작된다면 이를 방치하지 말고 바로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뇌 건강을 비롯한 전체적인 노화 현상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